호카 샌들 언박싱, 호파라와 본디 9분의 8을 비교하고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호카 호파라 샌들, 지금 바로 탐험을 시작하세요. 튼튼한 등산화에 시원한 샌들 디자인을 더했습니다. 특별한 파우치와 함께 17만 9천원으로 당신의 발걸음을 더욱 가볍게 만들어줄 거예요. 4위입니다. OBP샌들, 놀라운 할인가 69% 할인으로 발 편한 무중력 쿠션을 19,900원에 만나보세요. 족저근막에도 좋아요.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호카 본디 8 와이드로 가볍고 편안한 러닝을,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뛰어난 쿠셔닝이 당신의 운동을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호카 호파라 샌들 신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는 오트밀크 색상이 부드러운 매력을 더합니다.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아보세요. 1위입니다. 호카 본디 9 스타라이트 글로우로 빛나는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푹신한 쿠션이 발걸음을 가볍게 해주고 스타일까지 살려줍니다.